오늘 본문에 보면 탄생하신 예수님을 최초로 경배했던 사람들이 베들레헴 지경에서 양무리를 치던 목자들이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2장 8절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9절에 보면 천사들이 목자들의 주위를 둘러섰고 주의 영광이 목자들을 가득 비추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목자들은 그 당시에 가장 가난하고 소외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학자들은 이 베들레헴의 목자들은 자기의 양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성전 제사를 위한 양들을 지키는 것이고, 이 양들의 실제 주인은 예루살렘 성전의 대제사장 가문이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목자들이 길렀던 양떼들은 성전 제사에 쓰이는 양들이기에 흠없는 양들이었습니다. 흠없는 양떼를 기르는 이 목자들은 그런데 사회로부터 흠이 있고 사람들에게 멸시와 소외를 당하는 사람들이 바로 베들레헴의 목자들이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직업을 갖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정식 사원이 되지 못하고 있고 대부분 비정규직으로 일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모든 젊은이들은 성공할 수 있는 희망을 가지고 사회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회에서 이 베들레헴 목자들은 아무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무리 양을 키워도 단 한 마리도 영원히 자신의 양이 될 수 없고 그 흠없는 귀한 양을 예배로 드릴 수 없는 사람들이 베들레헴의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오늘 본문의 주인공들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들에게 가장 먼저 찾아오셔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신 것입니다. 그 소식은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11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만이 쓰실 수 있는 놀라운 반전의 드라마, 하나님만이 연출하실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이 베들레헴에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가장 소외된 사람들에게 주님은 천군 천사를 동원하셔서 가장 기쁜 소식을 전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을 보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이 복음의 뜻이 여기에 잘 들어 있습니다. 복음은 기쁨의 소식이고 인간의 영혼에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불변하는 영원한 기쁨이요, 거짓 기쁨이 아닌 참된 기쁨이고 거룩하고 순결한 기쁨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 복음을 듣는 사람들에게 부어지게 된 기쁨입니다. 11절은 예수님의 정체성을 가장 함축적으로 나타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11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예수님을 지칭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호칭이 이 11절 안에 함축되어 들어 있습니다. 먼저는 다윗의 동네라는 단어입니다. 구약의 약속대로 오신 메시아이시다. 이것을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단어가 다윗의 동네에입니다. 다윗이 속한 유다 지파의 혈통으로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게 되리라 라는 구약의 예언을 1.1획도 어긋남이 없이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다윗의 동네라는 뜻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그 다음 보니까 구주가 나셨으니. 놀라운 표현이 구약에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이시지만 다윗이 예수님을 향해서 주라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우린 이것을 선재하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합니다. 다윗이 시편에서 나의 주라고 불렀던 그 주인은 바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Son of David라고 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할 때에 대문자를 넣어서 대문자 the Son of David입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그분은 다윗의 후손이시지만 다윗보다 먼저 계셨던 선재하신 하나님, 온 인류를 구원하실 이 땅이 대망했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인간을 죄와 사망에서부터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The Savior, 구원주이십니다.
2장 11절에 보면 그 뜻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 다음 보니까 곧 그리스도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헬라어입니다. 이 말의 히브리어는 메시아입니다. 뜻은 둘 다 기름 부음 받은 자, 크리스토스입니다. 이 크리스토스, 그리스도는 구약시대에 기름 부음을 받았던 세 직분을 떠올리게 해줍니다. 구약시대에 기름을 받았던 세 직분은 첫 번째가 선지자이고, 두 번째가 제사장이며 세 번째가 왕이었습니다. 선지자가 누굽니까? 말씀을 대언하는 자입니다. 제사장은 예배를 집례하는 자입니다. 왕은 나라를 다스리는 통치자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심으로 그분은 대선지자가 되셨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목 제물이 되어 주심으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면서 또한 대제사장이 되어 주셨습니다. 온 만물을 다스리는 만왕의 왕, 만군의 주이라는 표현을 통해 예수님은 이 땅에 만왕의 왕, 즉 왕으로 오셨습니다. 천사는 지금 이 베들레헴의 목자들에게 그것을 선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그 다음에 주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천사들은 예수님을 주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굉장히 놀라운 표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영어로 대문자 L을 써서 로드라고 하죠. 주. 이 주는 헬라어 원어로 큐리오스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 중에 큐리오스라는 단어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지칭할 때 쓰던 단어였습니다. 그런데 이 큐리오스라는 단어를 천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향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선언이야말로 예수님의 신성을 명확하게 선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 오신 성자 예수님은 Christ and Lord and Savior, 그리스도요, 구주요, 구원자다 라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천사들이 그 귀한 하늘을 가르는 것 같은 이러한 엄청난 메시지를 누구에게 전하고 있는가? 가장 먼저 최초의 수신자가 바로 가장 소외받았던 베들레헴의 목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의미가 여기에 분명하게 들어 있습니다. 복음은 모든 영혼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똑똑하고 어떤 사교적인 로터리 클럽이 교회가 아니라 복음은 이 땅의 모든 영혼에게 전해져야 될 메시지입니다. 가장 어렵고 소외된 영혼들이 성탄 주간에 복음을 듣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끼리 즐거워하고 우리끼리 잔치하고 있다면 그것은 교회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이 생명의 복음이 가장 낮은 곳에 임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이 생명의 성탄의 복음을 여러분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야쿠르트 하나, 초콜릿 하나, 과자 한 봉지, 그것을 여러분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여러분이 늘 보셨지만 얼굴을 익혔지만 한 번도 내가 기독교인이라 인사하면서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작은 종이에다가 꼬불꼬불이지만 태국어로 한번 여러분 찾아보십시오. 아마 요즘은 AI가 잘 되어 있어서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셨습니다 또는 즐거운 크리스마스 한번 검색해 보면 태국말로 잘 나와 있을 겁니다. 꼬불꼬불한 글씨지만 그대로 베껴서 그 작은 종이 한 장과 과자 한 봉지를 주면 그 사람 마음에는 따뜻한 복음이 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그러한 생명의 복음을 흘려보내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을 가르는 것 같은 이러한 예수님의 메시지, 그 메시지 속에는 이러한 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실체가 있었는데, 그것은 이 땅에 오신 만왕의 왕이신 대선지자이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계실 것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2장 12절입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강보는 아기를 싸는 천을 뜻하고 구유는 말 여물을 부어주는 말의 침이 듬뿍 묻어있는 여물통을 뜻합니다. 아기 예수님은 방금 태어나셔서 강보에 싸여 있었고, 그런데 아기 예수님을 누일 장소가 마땅치 않으므로 구유에 누이게 되었습니다. 천사는 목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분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는가? 그것은 너희가 그곳에 갔을 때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으라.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했던 것입니다.
제가 어저께 이 구유가 바로 우리 자신이라고 설교를 했습니다. 만일 주님이 천사들을 베들레헴의 목자에게 보내시면서 그분은 황제가 싸는 강보에 싸여 계시고 보라색 벨벳으로 띠를 띠고 계시며 그는 아주 아름다운 황금 바구니에 앉아 계신다, 그렇게 말했다면 목자들은 우리가 가도 되나? 몹시 거북하고 그곳에 우리가 가야 하는가 맞는가라는 그런 의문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천사들은 목자들에게 이 땅에 오신 메시아 그리스도는 너희들이 아기를 낳을 때 싸는 똑같은 그런 강보와 또한 구유에 누워 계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천박하게 살고 있는 목자들이라 할지라도 아기를 낳을 때는 가장 깨끗한 곳에 방에 따뜻하게 불을 지펴놓고 낳는데 어떻게 이 땅에 오시는 그리스도가 말이 여물을 먹는 여물통 구유에 누워 계실 것인가 생각할 때 이 목자들은 아마도 큰 놀람을 얻었을 겁니다. 뭐랄까요? 동질감이라고나 할까요? 또 안타까움도 있을 겁니다. 어쩌면 좀 슬픔의 메시지로 들리면서 먹먹함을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적었던 일이 있습니다. 그날 그들이 느꼈던 감정은 기쁨과 슬픔의 당혹감이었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만일 여러분 중에 한 아이를 낳고 있는데 너무 형편이 어려워서 집에서 아이를 낳고 있는 그런 분이 있다, 그런 교민이 있다면 정말 제 마음이 아플 것입니다. 그런데 목자들이 자기 아이도 그렇게 하지 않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시요 구주이신 이가 강보에 싸여 말 여물통인 구유에 누워 계실 것이다 라는 말을 들을 때 그들이 얻는 감정은 어떤 감정이었을까? 슬픔도 있고 기쁨도 있는, 그것이 뒤섞여버린 주체할 수 없는 기쁨과 당혹감이었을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천사는 아기 예수님이 오신 표적이 강보에 싸여 누워 계신 것, 그 구유가 바로 표적이다라고 했습니다. 왜 구유에 누이셨을까요? 그 이유는 이 세상에서 가장 비천한 자리에 있는 사람에게 내 스스로 볼 때 가장 비천하다 할지라도 나의 사랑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가장 낮은 곳에 임하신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 볼 때 늘 나는 문제가 있다, 나는 비천하다 생각하거나 남을 가리키면서 그는 참 비천한 사람이다 라고 우리가 손가락질을 한다 할지라도 그 어느 누구도 예수님의 사랑의 영역에 포함되지 않을 사람은 없다. 아무 두려움 없이, 아무 망설임 없이 모든 인간은 그분께 달려갈 수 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원래 달려야 할 죄인 중에 괴수 바라바가 풀어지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부터 마지막 공생애를 마칠 때까지 가장 낮은 곳에 계셨던 것입니다. 11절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누가복음은 의사인 누가가 기록한 말씀인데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하나의 짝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주도 면밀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세메이온이란 헬라어고 너희를 위하여 휘민 구주가 나셨으니, 이 말은 예수님께서 2000년 전 소망이 없었던 베들레헴에 있는 목자들에게 말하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그들에게 하는 말이죠. 그런데 누가복음이 이렇게 오늘 세메이온 너희를 위하여 휘민 이 단어를 쓰는 것은 2025년 12월 오늘 이 아침 세메이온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약한 자 중에 가장 약한 자라 할지라도, 냄새 나는 자 중에 가장 냄새 나는 자 할지라도 그 더러운 냄새보다 더 심한 여물통에 누이신 주님은 그들을 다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구유가 나이고 베들레헴의 목자들이 우리들이라는 것입니다. 13절과 14절을 보겠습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여기에 보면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라는 이 말은 어떤 표현일까요? 그냥 한 줄을 읽으면 감흥이 없지만 가만 묵상해 보면 이건 엄청난 일입니다. 지금 수많은 천군 그리고 천사들이 함께 찬송을 하고 있습니다. 우주의 대향연이죠. 그 내용은 지극히 높으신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최초의 캐롤이 울려 퍼지고 있는 것입니다. 최초의 캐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저는 음악을 많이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산호 오케스트라와 해군 왕실 부대하고 28년째 같이 일하고 있으니 정말 좋은 음악을 1년에 일주일씩 아주 기쁘게 듣는 사람입니다. 또 평상시에도 음악을 좋아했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옛날에는 CD를 사지 않고 특별히 블루레이 CD를 가지고 5.1 스피커를 가지고 음악을 들으면서 저한테 또 갖고 있는 작은 취미였습니다. 지금이야 워낙 고음질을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그걸 잘 받으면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무선으로 듣는 것 말고 여러분들이 유선으로 조그만 이어폰만 있어도, 무선은 블루투스 기능 때문에 중간에 소리를 많이 손실하지만 유선으로 소리를 잡고 그 안에 또 기능이 있습니다. 그 기능을 잘 이렇게 연구해서 보면 굉장히 좋은 소리를 귓가에 꽂을 수가 있습니다. 참 좋은 음악이 많이 있죠. 그런데 정말 제가 오늘 이 묵상을 하면서 그런 우리가 듣고 있는 최고의 음질과는 비교가 안 될 천상의 소리라고 하죠. 하늘의 엄청난 천사들의 목소리가 연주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에게 연주되고 있는가? 오늘 새벽에 걸어오는데요, 하늘이 청량하고 별들이 떠 있었습니다. 베들레헴의 목자들은 저 광야 들판에서 양들을 치는 사람들입니다. 그 밤에 수많은 별들 속에 천사들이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찬양의 청중은 오직 목자들 뿐입니다. 가장 소외받고 가장 멸시받고 가장 가난한 그들에게 최고의 음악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성탄입니다. 우리가 방신자의 고아원 학생들을 1년에 한 번 이렇게 교회에 초대합니다. 사실 방신자의 고아원 학생들과 저희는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있던 교회에서 또 방신자에는 옛날에 있던 작은 두 채의 집을 갖고 있던 저 외딴 곳에 있을 때 그때부터 관계를 맺고 있다가 어떻게 돼서인지 하나님의 은혜로 방신자의 고아원이 먼저 이 골목에 땅을 준비해서 고아원을 새롭게 지었고, 저희도 어떤 영문인지 또 장소를 찾다 보니까 이곳 골목에 들어와 교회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원장님과 함께 좋은 만남을 갖고 우리 아이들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을 위해서, 오직 방신자 고아원 아이들을 위해서 준비하는 시간이 금주 이제 주일과 월요일입니다. 가장 좋은 것을 줘야 맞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힘을 모아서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여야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줄 수 있는 시간, 먼저 사람들은 준비가 됐습니다. 반지의 고아원 학생들이 100명이 오는데 한동대 선교팀, 그런 문화팀이 100명이 오니까요. 가장 좋은 것은 준비가 됐습니다. 그 외에 그 아이들이 이곳에 와서 행복하게 만들 수 있도록 해야 될 모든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지혜를 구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 베들레헴의 목자들에게 가장 귀한 선물을 성탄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마지막 올해의 선교를 준비해 나가야 한다라고 저는 믿고 있고 오늘도 그렇게 기도할 계획입니다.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15절입니다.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그리고 나서 20절에 보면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경배하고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그 다음 보니까 돌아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목자들은 자신이 보았던 그 모든 광경을 마음에 새기면서 찬송하고 영광을 돌리고 삶의 자리로 돌아갔다. 이 이야기는 20절에서 끝이 납니다. 그러나 우린 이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 목자들이 그리고 나서 어떤 삶을 살았을까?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정말 만나면 어떤 삶을 살게 되나요? 놀라운 은혜의 삶을 살게 되죠. 이번에 우리 반신자의 고아원 아이들 은혜 많이 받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은혜 많이 받고 우리 아이들이 많이 외롭지만 하나님은 그 아이들의 아버지이십니다. 시편에 보면 고아의 아버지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너무나 안타깝고 괴로운 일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아이들 하나하나를 지금도 지켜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에게 놀라운 은혜와 비전을 주시는 그 시간, 그 시간에 우리 파타야 선교교회가 쓰임받기를 원하고, 여러분 가정에도 여러분 개인에게도 성탄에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만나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